이 길이 아주 재밌는 길이에요. 이게 이제 네이버 지도라든지 토지 이용 계획을 이렇게 우리가 필지 공부하면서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딱 보면은 그냥 멀쩡한 사거리거든요.
여기는 급경사다 못해 아예 도로가 로 돼 있지.
그래서 이것도 사실 주의를 해야 돼요. 이런 도로를 만나면 사실상.
안녕하세요, 황금돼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장머신입니다.
저희는 지금 통행금지 앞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아, 시작을 이렇게.
아, 그렇지. 예.
아,
저도 사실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저희 삼촌 세대는 통행금지가 있었죠.
아 통금 통금.
독재 정권? 막 이럴 때 뭐 열두 시에 막 사이렌 울리고 막 아무튼 저희도 드라마에서만 봤는데 아무튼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무튼 통행금지가 있고 여기는 지금 강남 한복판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저희가 뭐 행간에서 이렇게 불리죠, 대표님이. 논현동의 왕자다.
<laughs> 아, 황태자.
<laughs> 아, 황태자. 아, 왕자까지는 아닌가요?
네.
아, 어쨌든 그 여기는 강남구 논현동이고 칠 호선 강남구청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또 약간 북쪽으로 와 있는 논현동에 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쭉 보면 여기로 쭉 가면은 사실은 이제 강남구청역이 나오고 저기 보이는 이제 커튼월로 되어 있는 건물이 강남구청역에 붙어 있는 큰 건물입니다.
여기는 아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나름 강남구청역 앞에 먹자골목 상권이 저 커튼월 건물 앞쪽에 쫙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한 번쯤은 오신 분들이 좀 많을 거고, 어, 요 인근에도 사옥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기 강남구청역에서 이제 딱 들어와가지고 먹자골목에서 이제 북쪽 이면으로 쭉 걸어오다 보면은 이제 그래도 좀 근생 건물들이 쭉 있고, 일로 쭉 가다 보면 최근에 또 지어가지고 개발해서 엑시까지 한 사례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 길이 아주 재밌는 길이에요. 이게 이제 네이버 지도라든지 토지 이용 계획을 이렇게 우리가 필지 공부하면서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딱 보면은 그냥 멀쩡한 사거리거든요.
저희가 이제 자료를 준비했는데, 자 보시면 뭐 지도가 나가겠지만 보면은 강남구청역에서 걸어서 사 분 거리야.
네,
삼백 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쭉쭉 오면은 뭐 꺾이는 것도 없이 바로 쭉 오니까 어 역세권이네 하고, 사실 저희가 이제 디벨로퍼 양성반 일 기 때도 여기 임장 수업을 했었잖아.
왔었죠.
물건이 나와가지고 딱 지도만 보고 어 역세권이네 하고서는 왔는데 어, 썰매 타는 줄 알았다.
그때 수강생 절반은, 아, 일로 좀 걸어 가볼까요? <laughs> 수강생 절반은 여기 오자마자 내려서 좀 걷다가 절레절레 했어요.
아,
언덕 수준이 방금 저희가 여기 오프닝을 해서 보여드렸던 데까지만 조금 비교적 평지고, 서쪽으로도 북쪽으로도 급경사 구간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무래도 논현동이 이제 현이 이제 고개 현자죠.
맞아요.
조금 약간 고바이가 심하다. 저희가 이제 볼 때도 경사가 시작되는 딱 이 면, 삼 면까지에 접해 있는 필지는 비교적 괜찮은데 이제 사 면으로 들어가는 순간 경사가 심하니까 그런 것도 좀 실제 임장을 와서 어, 물건을 봐야 된다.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릴 물건은 여기서, 여기는 급경사다 못해 아예 도로가 통행금지로 돼 있지.
사실상 이제 차량이 통행할 수 없는 끊겨 있는 도로죠. 그래서 이것도 사실 주의를 해야 돼요. 이게 우리 어, 비단 좀 강남에만 있는 일이 아니라 우리 상가주택 사례로 많이 다루는 관악구라든지 다른 서울 외곽에 가서도 이런 도로를 만나면 사실상 이 아랫 도로는 관통도로가 아니라 끊겨 있는 막힌 도로라는 거죠.
그렇죠.
꽉 막힌 도로.
그래서 지적도상 보면 이게 그냥 쭉 도로로 돼 있어요. 도로로 돼 있고, 우리가 예전에 관악구에서 소개했던 물건 하나 있잖아요. 그것도 보면 도로를 두 개나 접하고 있는데 사실 한쪽은 지목상 대지고 한쪽은 도로긴 도로인데 계단이었고, 도로를 두 개나 접하고 있어요.
대지고. 그래서 얼핏 보면 코너죠, 코너.
그렇지. 어, 코너 좋잖아. 그래서 뭐 두 개인데 어, 그 중에 하나가 계단이다. 도로는 두 개 접해 있는데 하나는 계단이다.
그 다음에 코너라고 했잖아요. 사실 이 땅이 코너가 아닙니다. <laughs> 남쪽으로는 실대지를 하나 끼고 있고요. 그러니까 도로랑 이 본 필지 사이에 실로 된 대지를 접하고 있고, 이 계단, 이 도로 쪽으로는 사실상 다른 대지가 또 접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건물 지을 때 애매할 수 있다, 그런 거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일단 계단을 한번 내려가 보시죠.
근데 이거 땅 싸게 나왔다고 사실 이런 것도 아예 확인 안 하고 계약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렇죠.
가격금 일단 쏘는 거지. 너무 급매니까.
지도만 보고 평소에 임장을 좀 많이 다녀야 된다.
음, 그러면 안 된다. 근데 사실 이제 이 건물 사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사실 개발하신 분도 너무 잘 사서 너무 잘 파셨고, 그 다음에 개발 자체도 너무 잘했고, 마지막으로 도로 조건이 이렇다라고 저희가 이 서두에 얘기한 게 오히려 단점처럼 지금 느껴지실 수 있는데 개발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이 도로를 지금 끼고 당장 카메라에 보이는 것만 거의 쫘라락 세 동이 신축이고 건너편까지 하면 네 동이 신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강남구청역에서 쭉 내리막이라고는 했는데 이 내리막이 저 계단 위까지는 완만하다가 여기에서 너무 급경사다 보니까 아예 그냥 계단으로 돼 있어서 차량으로는 서로가 막혀 있는데 여기부터는 도산대로까지는 조금 급경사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길다 보니까 좀 끝이 보일 정도로 그래도 비교적 완만해서 천천히 걸어오면은 사실 걸어올 만한, 그리고 자동차가 올 때는 또 뭐 경사가 크게 상관없잖아요. 차 타고 오기에는 또 도로도 한 육 미터 도로 되니까.
저는 일단 경사와 계단은 좀 부정적 요소지만 말씀하신 대로 현황상 막다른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도로폭이 육 미터, 심지어 이제 거의 팔 미터까지 나올 것 같거든요. 음. 도로폭은 확실히 장점이에요.
그래서 요거 이제 화면에 보면은 지금 이 건물을 저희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돌, 돌려보면 이제 좀 약간 오래된 이제 빌라 같은데 여기도 이제 다세대 개발해 있고 이쪽은 이제 노후 건물인데 이쪽으로는 또 계속 신축이 두 개나 이렇게 연달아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따라서 도산대로로 가다 보면 사실 사옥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엔터사라든지 어, 광고대행사라든지 그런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 라인이고, 이제 여기에 그러면은 이분들은 왜 개발을 했을까를 생각해보면 이 경사랑 현황상 막다른 도로 때문에 생각보다 땅값이 쌉니다. 비교적. 그러니까 역과의 거리나 이 평면 투디 지도로 볼 때 대비 조금 싸요. 임대만 잘 맞출 수 있으면 수익률이 잘 나오는 땅인 거죠.
그렇죠. 원가가 일단 저렴하면 공사비를 조금 쓰더라도 나중에 exit 할 때도 물론 이런 특징 때문에 큰 가격을 못 받지만 그래도 잘 개발만 해놓으면 약간 미시적인 요인 때문에 그런 걸 잘 살린다라고 하면은 메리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도산대로에서 올라올 때도 조금 힘들긴 하겠다, 그죠? 음, 근데 어쨌든 <laughs> 어, 아무튼 그렇게 돼 있고, 건물을 자세히 한번 볼까요?
<laughs> 갑자기? <laughs> 이 건물은 우리랑 연이 있는 건축사분이 또 설계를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선정 능력, 오 년 세 번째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는 실건축에서 이성용 수장님이 잘 개발을 하셨던 그런 건물이고, 직접 시공까지 하셨어요.
이성용 선생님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한번 출연했었고, 네. 저희가 이제 송파동에도 이제 리모델링 피엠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도 이제 설계를 해주셨고, 어, 굉장히 조금 그 디자인적으로나 그러면서도 좀 수익을 찾는 그런 컨셉까지 해가지고 설계를 잘 하시는 분이고, 그분께서 이제 설계를 했습니다.
여기는 일단 상권이라는 게 없다 보니 오피스 타겟으로 개발을 한 것 같고, 그래서 실주차를 좀 많이 확보하는 컨셉을 처음부터 가져갔던 것 같아요.
실건축이라서 실주차를 많이 했구나.
아, 실용적으로.
아, 실용적으로.
아, 실용적으로.
그러면서도 여기 지하에 직결 계단이라든지 안쪽에 일부 라운지 공간을 또 마련을 하면서 공간 구획을 굉장히 잘했다, 구성을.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되게 실질적이네.
다 실이에요?
어.
<laughs>
실없죠? 자, 뒤에 있는 땅은 토지가 칠십이 평이고 이 종 일반입니다. 연면적은 지하 이 층에 지상 오 층까지 해가지고 연면적 이백오십 평. 이분은 부지 매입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평당 오천팔백육십구만 원, 사십이억 오천만 원에 매입을 하셨어요. 굉장히 싸게 매입했죠. 그리고 나서 이십일 년에 바로 신축을 하셨고, 어, 예상 공사비는 어, 공사 면적을 약 삼백 평 받고 공사비를 한 칠백만 원 정도로 추정을 했을 때 예상 공사비 이십일억 정도 들지 않았을까 저희가 이제 추정을 하는 거고, 예상 부대 비용, 설계비, 감리비, 이중개비, 취득세 다 합쳐서 육억 오천 정도로 저희가 산정을 했고요. 총 사업비는 칠십억 정도 들지 않았을까 추정이 되고, 거기에 이제 등기상 대출이 한 오십일억 정도 있으니까 내 돈 약 십구억 정도 가지고 디벨롭을 하셨다. 이거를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백십팔억, 평당 일억 육천이백구십사만 원에 이제 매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상 차익은 사십팔억, 어, 내 돈을 십구억 가지고 이제 차익 사십팔억을 냈으니까 세전 수익률은 약 이백오십삼 퍼센트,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낸 케이스죠. 그래서 사실 기획적으로 봤을 때, 어, 건축물의 구성이 지하는 사진관으로 되어 있고 일 층은 일반 음식점, 이, 삼, 사, 오는 근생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근생인데 왜 사무실이고 여긴 사진관이 섞여 있냐? 이거는 강의를 들으면 그 이유를 알 수 있다.
아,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부끄럽게 말씀하세요? 이거는 이제 제가 해야겠다. 모르면?
강의를 들어라.
<laughs> 어, 세부적인 용도를 차치하고 사실 이제 북쪽으로 살짝 경사가 있어서 북쪽이 낮은 대지는 엄밀하게 보면은 아주 좋은 땅은 아니죠. 근데 다만 이 필지를 좀 잘 살릴 수 있게 설계를 하면 상층부에서는 북쪽으로 view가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그치, 그치.
북쪽에서 일조권을 받아서 건축물이 사선이 지거나 깎이게 되고 그쪽으로 테라스가 생기는데 그 방면으로 자연스럽게 view가 나온다는 건 사실 상품성 측면에선 좋은 거죠. 좀 그런 부분도 잘 살려서 그렇죠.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다 네모네모 하다 보니까 약간 어긋나게 쌓은 건축물들이 다 네모네모 너무 정형적이다 보니까 약간 어긋나게 대각선의 느낌을 좀 준 그런 건물이라고 보입니다.
여기서 찍을까? 그래서 사실 이제 저기 보면 지하로 내려가는 직결 계단도 sunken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개방감 있게 해서 조금 약간 쾌적하게 쓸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마련을 했고, 또 아까 임장머신 얘기한 대로 용적률이나 뭐 일조사선 때문에 어차피 깎여야 되는데 앞에 이제 발코니나 테라스나 이런 거를 조금 약간 가미를 해서 view가 쭉 나와서 저 위에 올라가면 아마 도산대로까지 쭉 보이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요 입지에 개발 사례 딴 걸 한번 볼까요? 딴 거 보면은 이 건물도 잘 개발했지만 이 왼쪽에 있는 건물은 다세대죠.
네, 전 일단 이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일단 대표님이 좋아하는 노란색 limestone? 징크는 좀 아니지만 어쨌든 뭐 어, 회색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섞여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 필지나 이 필지나 세부 입지 조건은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죠.
그치, 그치.
이분도 땅을 이천이십일 년에 샀어요. 근데 이분은 주택을 개발했죠. 여러분, 그 강남이면 무조건 근생이다라는 공식을 거의 뭐 공공연히 일반인 분들은 이렇게 학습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 않다. 좀 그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상담을 했던 수강생도 이제 논현동에 땅을 갖고 있는데 어, 나는 이거를 올근생으로 안 하겠다.
심지어 이 년 동안 공부도 하시고 본인이 시장 조사도 했는데 결론이 자기는 주택이라고 봤다라고 하셨죠.
어, 입지별로 어떤 건물을 내가 이제 개발을 할지, 그 입지별로 그 건물을 내가 매입을 하더라도 그게 좀 최고의 효율을 낸 건물인지 그것도 좀 따져봐야 되고, 같은 입지라 하더라도 사실 이렇게 올근생이냐 올빌라냐, 그 다음에 여기 이건 뭐죠?
요거는 근생입니다.
여긴 또 약간 건너편에 오면 근생이고
올근생. 올근생이고 그 다음 건물은 다시 다세대.
다세대. 그래서 사실 입지가 같다 하더라도 빌라를 지어서 분양을 해가지고 약간 차익을 내겠다, 아니면 이제 올근생을 지어서 임대를 놓고 수익 운영을 하다가 어, 통매각을 통해서 차익을 내겠다, 이제 그런 컨셉에 따라 투자 스타일에 따라서도 약간 달라진다.
저는 강남의 요새 주택 개발 사례도 제가 요새 스터디를 나름대로 좀 하고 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얼핏 봤을 때는 근생인 줄 알았거든요. 물론 이제 건축물대장을 본 것도 있죠. 본 것도 있는데 그러고 나서 다시 보니까 이 가운데 조적벽으로 이제 양쪽 호실을 나눈 그걸 보고 나니까 이제 약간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것도 되게 세련되게 지어져. 다세대인데 언뜻 보면 약간 휴양지 같은 느낌도 나, 그지?
맞아요. 약간 동남아 같은 데 있을 만한 건축 방식.
아무튼 그렇게 해서 잘 개발했고, 아직 개발이 안 된 건물들을 보면 또 오래된 빌라들이에요. 오래된 빌라들이다 보니까 땅을 매입할 때 아무래도 자, 소유권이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개발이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에 좀 매물들이 나오면 그래도 가격이 좀 적정하게만 하면 그래도 소화해서 이렇게 개발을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확실히 오피스랑 주거랑 성향이 비슷한 것 같다고 느껴지는 게 가면 갈수록 그 주관이 세지고 있어요. 일할 때는 이런 입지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부산스럽고 상권이 막 활발하게 있다기보다는 약간 조용하면서 대중교통 여건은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이 사옥의 특징이 하나 있다. 이게 어쨌든 그래서 누가 사냐, 일반 투자자가 산 게 아니라 지금 실제 입주해서 사용하고 있는 이 회사가 직접 매입을 한 거예요. 왜냐면 딱 봤는데 대중교통 여건 괜찮고 바로 쓸 수 있으면서 가격이 나쁘지 않은 거죠. 이런 건축적인 조건은 사실 잘 모르고 사셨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사실 어, 임차사나 아니면 매수자가 좀 원하는 가격대나 원하는 컨셉으로 잘 지어놓으면 수요가 없는 건 아니다.
막 임대 걱정을 하기보다 바로 exit하는 것도 가능을 하고 그런 계획을 잘 짜서 처음부터 프로젝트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투자를 권유하거나 무조건 하는 게 정답이다, 이건 아니에요. 그래도 지금 시장에 이제 정권이 바뀌었죠. 바뀌었나? 바뀌었죠.
어.
어, 바뀌기도 하고, 어쨌든 누가 됐든 이제는 조금 안정적으로 이제, 이제 나라가 좀 운영이 될 것 같으니까 그 정책에 맞게, 그 자기 투자 스타일에 맞게 우리 가만히 있기보다는 이제 공부도 하고 관심 갖다 보면 또 기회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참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